그냥 세 분은 지금 보니까 존재만으로도 호흡이에요. 아, 자, 지금 서로. 네, 아, 서로. <laughs> 가운데 서라고. 예. 자, 정면 봐주시죠. 있는 그대로가 호흡인 우리 구벤져스. 아, 제가 뭐 특별히 요청을 안 해도 이미 너무나 완벽한 호흡입니다. 정면 봐주시고요. 아, 화이팅 좋습니다. 네. 그리고 세 분 아까 그렇게 애타게 외쳤던 볼하트도 가볼까요? <laughs> 네. 네. 볼하트 좋아요. 오른쪽도 좀 봐주시고요. 자, 왼쪽에도 혹시 기자님들이 계신가요? 네, 왼쪽. 아, 좋습니다. 혹시 뭐 세 분이 만든 시그니처 포즈 같은 게 있을까요? 아, 좋습니다. 가, 가볼까요? 네, 우리는 열혈사제 구벤져스예요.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. 구벤져스. <laughs> 아, 감사합니다. 세 분 감사합니다. 아직은 약간 어색할 수 있죠. 우리 선배님들의 모습 보셨죠, 다? 네. 네, 손인사. 볼하트도 한번 해볼까요, 볼하트? 자, 개성 강한 캐릭터로 그게 긴장감과 활력을 북돋워줄 세 분인데요. 자, 아까 형서 씨가 너무 또 파이팅 넘게 해주셨기 때문에 세 분 모두 파이팅 넘치게 한번 포토타임 가볼게요. 자, 하나, 둘, 셋! <laughs> 와! 구벤져스로 활약하실 예정입니다. 네 분 함께 정면을 봐주시기 바랍니다. 네, 그거 마지막에 하이라이트로 부탁드릴게요. 네, 봐주시고요. 아, 오늘 정말 다채로운 포토타임인데요. 네. 그리고 네 분이 함께 의기투합하는 마음을 한번 맞잡아 볼까요? 이렇게 함께 다 손을. 네, 아, 좋습니다. 이거죠. 뉴 구벤져스입니다. 이글이글. 네, 눈빛은 이글이글로 해주시고요. 자, 마지막에 파이팅! 다들 기억하시죠? 하나, 둘, 셋! <laughs> 오늘 다 목이 쉬실 것 같은데 괜찮으세요? 네. 아, 좋습니다. 자, 네, 파이팅부터 가시죠. 정면 봐주시고요. 그리고 정면 뒤쪽에도 우리 미디어 관계자분들이 정말 많이 와주셨는데요. 네. 요즘 유행하는 하트 한번 가볼까요? 그러면?
뭐 다양하게 있죠. 요것도 있고요. 네. 네. 악마 하트. 그거는 이제 악의 축 두 분이 해주시고요. 악마 하트는 우리 성준 씨랑 서현우 씨가 해주시고 두 분 두 분이 또 하트를 해볼까요? 우리 하늬 씨랑 남길 씨. 그렇죠. 그리고 두 분 좋아요. 정면을 봐주시기 바랍니다. 얼굴을 안 가리게 네네 살짝 <laughs> 내려주시고요. 정면 봐주시고요. 이게 카메라에 잘 담아야 되기 때문에 자, 왼쪽 볼까요? 그리고 오른쪽 오른쪽도 봐주시고요. 자, 그리고 정면 봐주시기 바라겠고요. 다 같이 다 같이 파이팅 한번 해볼까요? 네, 파이팅. 네. 아, 아로 가시겠어요? 좋아요. 가시죠. 자, 오늘 정말 파이팅으로 갑니다. 열혈사제 투. 와!